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상선 기능 중독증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상선 중독증이라고 하는 거는요, 갑상선 호르몬이 많은 상태입니다. 자, 다시 한번요. 갑상선 호르몬이 많은 상태. 이게 이제 갑상선 중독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갑상선 호르몬이 많은 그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증상이 있냐면은요. 그러니까 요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병원에 방문해서 갑상선 기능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증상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이 갑상선 호르몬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죠? 네, 이거는요, 우리 몸의 대사를 좀 올려주는, 대사를 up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사라는 게 뭐 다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뭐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 다 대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사가 올라가니까 에너지를 계속 어떻게 해요? 예, 소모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계속 땀이 나고요. 땀이 나고 별로 땀이 날 상황도 아닌데 계속 이제 땀이 나고 더운 걸 못 참아요. 더위를 못 참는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대사를 하는데 하니까 이제 몸에서도 막 땀이 나는데 그 밖에서도 더우면은 이걸 이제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본인이. 그리고 이제 계속 에너지를 소모하니까 굉장히 피곤하죠. 항상 피곤합니다. 피로감 호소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밥을 많이 먹어야 되겠죠. 식욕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식욕이 올라가서 그러니까 에너지가 별로 없으니까 계속 뭔가를 먹어가지고 에너지를 보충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식욕이 증가해서 그러면 이제 섭취량도 사실 증가를 하거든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데 체중은 어떻게 돼요? 네, but 체중은 오히려 감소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너무 많이 에너지를 쓰니까, 먹는 것보다 더 에너지를 더 많이 쓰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갑상선 호르몬 진단을 한 경우가요, 그러니까 뭐 다이어트도 안 했는데 그냥 뭐 어느 순간에 계속 이렇게 체중이 빠져서 은근히 좋아하다가 이제 다른 증상도 나타나서 병원에 방문했더니 이제 아, 갑상선 중독증이다, 뭐 이렇게 이제 진단을 받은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본인이 뭐 다이어트도 안 했는데 그냥 뭐 체중이 빠졌다거나, 물론 뭐 이 한 가지 증상만 가지고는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다른 이런 증상들이 같이 있으면 이 갑상선 기능이 올라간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말고요. 조금 이제 과민해지고 좀 초조하다고 할까요? 사람이 좀 안절부절 못하고 좀 초조하고 그냥 뭔가 계속 막 뭐 하려고 해서 안절부절 못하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집중력은 떨어져요. 이런 상태에서 집중력은 떨어지니까 업무 수행이 안 되죠. 예. 업무 수행에 아주 큰 차질이 있고요. 손발도 떨리고요.
손발도 떨리고 잠도 못 자고, 그러니까 뭐 과민하고 초조하고 이런 상태에서는 잠 못 자죠. 잠 못 자고, 예, 과민하고 이런 이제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 운동도 올라가요. 이게 모든 우리 몸의 대사 이런 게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장 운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설사를 하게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이제 갑상선 이 호르몬 올라간 상태, 이거 치료하는 약이 있거든요. PTU하고 메시마졸인데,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 때 이제 그 약을 처방을 해드리면 갑자기 이제 이 뭐 변비가 왔다 막 이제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변비가 온 게 아니고 원래 이제 그랬었는데 갑상선 기능이 올라가면서 이 장 운동이 활발해져 설사를 하게 된 상태가 이상한 거였어요. 치료를 하니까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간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경이 좀 불규칙해지기도 합니다. 불규칙해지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그냥 무월경이 되기도 해요. 예. 그래서 검사해보면은 아, 갑상선 기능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이게 조금 시간이 되면은요, 이 눈이 좀 튀어나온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안구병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증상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험 많은 안과 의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눈 쳐다만 봐도 갑상선이 좀 기능이 올라가 있나? 이렇게 의심을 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폴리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병원 실습에 나갔을 때 이제 저의 동료 한 명이 그냥 안과 실습을 돌다가 그 레지던트 선생님이 이건 뭐 약간 너는 갑상선 기능 검사를 받아봐라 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었던, 예, 그런 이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갑상선 중독증하고 구분해야 될 게 있어요. 구분. 제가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릴 때는 그냥 대충 섞어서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구분해야 될 거는 뭐냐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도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약간 달라요. 근데 이 약간의 차이가 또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갖다가 좀 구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특히 의료인이라면 이건 반드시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갑상선 중독증은 뭐냐면은요, 뭐가 어찌 되었건 간에 갑상선 호르몬이 많아서 뭐 증상도 나타날 수 있고, 어쨌든 갑상선 호르몬이 많은 상태입니다. 네, 이게 이제 갑상선 중독증이에요. 근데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란 건 뭐냐면 갑상선의 기능이 올라간 겁니다. 네. 그러니까 갑상선의 기능이 올라가면 당연히 갑상선 호르몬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뭐냐면은요, 이 갑상선 중독증이라는 게 꼭 갑상선 기능이 올라가서 생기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갑상선 중독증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 때문에 생깁니다. 예. 대표적인 게 이제 그레이브스병, 뭐 임신성 갑상선 중독증, 아니면 결절에서 막 갑상선 호르몬 많이 분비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전부 다 갑상선 중독증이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냐면은요. 자, 첫 번째가, 예, 갑상선 호르몬을 너무 많이 먹어서, 호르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과다 복용. 예, 이런 경우, 그러니까 남의 약 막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예, 갑상선 호르몬을 요새는 뭐 그런 분들이 별로 없긴 한데, 어쨌든 갑상선 호르몬을 너무 많이 먹으면은 그건 몸에 갑상선 기능이 올라간 게 아니죠. 근데 갑상선 호르몬은 몸 안에 많은 상태가 되죠. 이런 게 이제, 예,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아닌 갑상선 중독증입니다. 다른 건 뭐냐면 대표적인 게 이제 갑상선염이에요. 염증이 생긴 겁니다. 이것도 이제 무통성, 아급성 뭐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갑상선 염증이 생기면은 이 갑상선 기능이 올라간 게 아니라 오히려 갑상선이 파괴가 됩니다. 염증 때문에. 근데 파괴가 되다 보니까 이 갑상선 안에 들어있던 follicle 안에 들어있던 갑상선 호르몬들이 밖으로 나와요. 파괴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갑상선 기능이 올라간 게 아니라 오히려 파괴가 되는데 갑상선 호르몬은 많은 상태가 된 거죠. 예, 그런 경우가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아닌 그런 갑상선 중독증에 해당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갑상선 중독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증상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사실 지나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좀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나칠 수도 있어서 이런 증상이 있으면 한번 방문해서 갑상선 기능 검사를 최근에 이제 받아본 적이 없다면 한번 갑상선 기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갑상선 중독증 증상하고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랑 어떻게 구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